찬양, praise의 원래의 뜻은 칭찬하다, 갈채를 보내다, 존경하고 인정을 표현한다는 의미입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되면 우리 속에서는 찬양이 터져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찬양을 듣고 불렀을 때 하나님께 받은 은혜들을 생각하며 찬양을 하셨나요? 아니면 습관적으로 노래하고 있지는 않았나요? 이 밤 여전히 또 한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진정한 찬양을 주님께 드리길 원합니다. 드림홀리 Praise Week 셋째 날, 이 밤의 끝을 잡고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림홀리 마을지기 윤영아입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도 두 개의 사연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첫 번째 사연 들어볼까요? 코로나 사태로 인해 우리가 전과 같이 예배를 드리지 못한 지 벌써 3달이 넘었네요. 모태 신앙이 아닌 저에게 하나님은 익숙한 존재가 아니라는 걸 깨닫는 시간이었어요. 계속해서 제 곁에 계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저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을 감을 수 있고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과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을 수 있는 나약한 사람이라는 걸 알았어요. 하지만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고 정말 많은 사랑들을 받았고 그 기억들이 너무나도 선명하기에 나 자신의 나약함을 바라보지 않았어요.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주님의 시선이 있는 곳에 내가 있길 원한다고 외쳐주는 이 찬양이 제게 위로를 주었고 또다시 결단할 수 있게 해주었어요. 혹시 저처럼 무너져가는 마음이 드는 분이 있다면 이 찬양으로 함께 위로받고 결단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사연과 함께 신청해주신 찬양은 아이자야 61의 주님의 마음 있는 곳입니다. 사연에서 이미 말씀해주신 것처럼 저희가 만나 함께 예배드리고 교제를 못한 지 벌써 많은 시간이 흘렀네요. 앞으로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멀리 떨어져 있지만 서로를 생각하고 격려하는 드림홀리에게도 주님의 따뜻한 시선과 사랑의 마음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아이자야 61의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함께 들을까요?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주님의 시선이 있는 내가 있기 원하네. 광야에 꽃을 피우시고 사막에 강물을 내시는 주의 놀라운 손길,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하네. 나의 맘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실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주님의 시선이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하네. 전능하신 주, 거룩하신 왕, 주님의 말씀 이루시네. 나의 맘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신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나의 맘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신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이어서 김하영 청년이 보내주신 사연 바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함께 나누고 싶은 찬양은 요게벳의 노래입니다. 처음 이 찬양을 들은 건 드림홀리 회장 영솔 언니가 청년부 예배에 특송을 했을 때였어요. 이 찬양의 원래 가사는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가사였는데 영솔 언니는 너를 나로 개사해서 불렀어요. 그때 내가 진짜 하나님께 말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눈물도 났고 위로가 되었고 큰 은혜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 찬양을 한 번 더 듣고 싶고 함께 나누고 싶어요. 저도 영솔 언니가 이 찬양을 불렀을 때가 생각나네요. 그때 처음 들었던 찬양인데 가사가 너무 좋아서 바로 제 플레이리스트에 추가했었어요. 귀한 찬양 신청해주신 김하영 청년에게 감사 인사드리며 오늘의 마지막 곡 조찬미 염평안의 요게벳의 노래 들으면서 오늘 이 밤의 끝을 잡고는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두 내일 만나요. 안녕.
작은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네. 어떤 맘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엔 눈물이 흐르고 흘러 동그란 눈으로 엄마를 보고 있는 아이와 입을 맞추고 상자를 덮고 가까이에 띄우며 간절히 기도했겠지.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그가 널 구원하시리. 그가 널 이끄시리라. 그가 널 사용하시리. 그가 너를 인도하시리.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